자, 이번에는 동물원을 가보겠습니다. 동물원은 zoo, zoo라고 하죠. 주라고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듣습니다. Zoo 이렇게 보통 발음이 돼요. 그래서 zoo라고 하게 되는데, 자, 그 중에서 우리가 동물의 왕이라고 하는 그야말로 lion 혹은 tiger를 봤다고 할 때, 와, 참 대단하다. 보통 이야, 참 크다. 뭐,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을 할 수가 있는데, 참 위풍당당하다라는 말이라든지, 요즘 그 동물원에 있는 그 어, 호랑이 사자들은 이렇게 삐쩍 마른 경우도 많이 있긴 있더라고요. 그죠? 근데 어쨌든 참 위풍당당하다라는 모습을 말하고 싶을 때 이 단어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바로 majestic라는 단어예요. Majestic, majestic. Wow, they are so majestic 하게 되면, 와, 저 동물들이 참 위풍당당하고 권위 있고 아주 그 위엄이 있어 보인다. 이런 말이 돼요. 우리 미드 같은 거 보면은 Your Majesty 이런 말 하잖아요. 전하 뭐 이렇게 말할 때 그 majesty가 약간 변형된 것이 majestic입니다. 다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는 단어거든요. 그래서 they are so majestic 하게 되면, 와, 저 호랑이 좀 봐. 저 사자 좀 봐. They are big. They are wow! 뭐 이렇게 <laughs> 말하는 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they are so majestic 이렇게 말한다면 음, 뭔가 색다른 단어를 쓴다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 또 걸맞는 말이기도 하고요. 자, majestic 연습해 볼까요?